네, 이제 어, 오 장인데요. 아, 그 앞부분 조금 건너뛰고 어, 네, 오 장으로 왔습니다. 이- 이사야서 큐티는 어, 이런 식으로 돼 있네요. 그래서 어, 쭉 이어서 하지 않고 어, 네, 띄엄 <laughs> 띄엄띄엄 아, 그런 형태로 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에 내용들을 오 장 전까지 내용들을 대충 말씀드리면은 어, 이사야서 일 장이 어떻게 시작했는지 아시죠? 이스라엘의 어떤 그 죄악 사항에 대해서 어, 여러 가지 이제 그 고발하는 형태로, 고발이라고 하면 좀 그렇지만 경고하는 형태로 이렇게 쭉 나오다가 사 장에서는 이스라엘의 남은 자들의 회복에 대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이제 성경에서 남은 자 사상이라는 게 있는데 남은 자 사상. 언제나 하나님께서 심판을 하셔도 항상 남은 자들이 있어요. 그 나는, 남은 자들은 특별히 뭐 잘해서 남겨둔 사람들이 아니고 하나님이 은혜로 남겨둔 사람들이고 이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나중에 다시 어, 회복의 역사를 이루시는 그런 통로로 이런 사람들을 남겨둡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증거인 거죠. 어, 원래는 남은 자가 없어야 되는데 남겨두시고 나중에 다시 회복시키실 것이라는 이런 메시지를 주시고 어, 그리고 회복시키시는 어, 이런 일들이 어, 성경에서 많이 기록되어 있는 일들입니다. 그리고 오 장에서는 다시 어, 이스라엘의 어떤 어, 죄악의 형태에 대해서 음, 다시금 이제 경고하면서 어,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 이스라엘의 죄악에 대해서 또 얘기를 하는데 어, 참 한 구절 한 구절 하나님의 마음이 어떠실까를 생각해 보면서 우리가 묵상해 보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결국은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서 그 마음이 온전하지 않다는 그런 얘기지만 어, 굉장히 이제 많은 비유를 들어서 특히 이제 오늘 오 장은 포도원을 비유로 들면서 하나님이 이제 말씀을 하시잖아요. 그 하나님이 어떤 마음이실까? 그리고 이 죄악이라는 것이 얼마나 심, 얼마나 심각한 것이고 이 하나님 백성들이 죄를 지을 때 그것을 바라보시는 하나님 마음이 어떨, 어떨까라는 것들을 좀 묵상하면서 어, 보면 정말 예, 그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특히 이제 이사야서는 우리가 그렇게 묵상하지 않으면 뭐야 이거 맨날 똑같은 얘기네 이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거든요. 우리가 마음으로 마음으로 말씀을 묵상하는 그런 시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하나씩 좀 해설을 해드릴게요. 일 절 나는 내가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노래하되 내가 사랑하는 자리에 포도원을 노래하리라. 어, 여기서 이제 그 포도원, 포도원은 예, 이스라엘 백성들을 예, 얘기를 하죠.
내가 사랑하는 자에게 포도원이 있으며 심히 기름진 산에로다. 이 포도원은 기름진 산에 있습니다. 기름진 산은 가나안 땅을 이야기합니다. 가나안 땅은 실제로 기름진 그런 땅이었죠. 하나님께서 그 가나안 땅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하셨죠. 하나님께서 이 포도원과 같은 이스라엘을 이 기름진 땅에 두신 겁니다. 가나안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하나님께서 이 포도원을 두신 겁니다. 그러니까 벌써부터 이제 어떤 마음이 느껴지십니까? 하나님께서 이 포도원 하나님 백성들을 굉장히 귀하게 여기시고 또 기름진 땅에 두었다는 것은 뭔가 열매를 기대할 것이다 라는 그런 예측도 우리로 하여금 하게 하죠. 그래서 이 절을 보면은 땅을 파서 돌을 제하고 음, 그 이것저것 하는 어, 그런 장면에 대한 묘사들이 많은데, 땅을 파서 돌을 제하고 포도나무를 심고 망대를 세우고 술틀을 팠고 포도 맺기를 기다렸다. 이제 이렇게. 어, 그런데 결론은 들포도를 맺었다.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서 동사가 여섯 개가 총 쓰이거든요. 돌을 제하고 포도나무 심고 망대 세우고 술틀 파, 파고 어, 맺기를, 좋은 포도 맺기를 기다렸고 들포도를 맺었다. 이렇게 여섯 개 동사 나오는데 이 중에서 다섯 개 동사가 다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이에요. 돌을 제하고 심고 세우, 세우고 파고 이거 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들입니다. 그리고 이 일들은 다 하나님께서 어, 어떤 것들을 말씀하시려고 하는 거냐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정말 어, 정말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기름진 땅에 잘 정착하고 열매를 맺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잘 양육하시는 것처럼 그들을 잘 이렇게 어, 세심하게 이제 기르시는 것처럼, 음, 마치 이제 농부가 포도나무 하나하나를 이렇게 잘 보살피듯이 어, 그렇게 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그렇게 하셨다. 예, 그런 묘사들이죠. 어, 왜 그랬, 왜 그랬을까? 바로 좋은 포도를 맺기를 바랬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땅을 파서 돌을 제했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에 있는 가나안 족속들을 무찌르셨다는 겁니다. 극상품 포도나무를 심었다는 거죠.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거기 정착시키시고 망대를 세웠다는 건요, 세 가지 정도 의미로 학자들이 보고 있는데 이 세 가지 의미가 다 어느 정도 타당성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세 가지를 다 얘기해 드릴게요. 이 망대가 의미하는 것 첫 번째는 하나님의 율법과 성전제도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말씀이죠. 하나님의 말씀이 망대 역할을 하는 거예요. 망대가 무엇입니까? 포도원의 이제 중앙에 세워져 있어서 뭐 들짐승이나 도둑이 오지 않나 이렇게 살펴보는 망 보는 곳입니다. 그래서 망대죠. 어. 그러니까 이제 이것을 보호하는 이제 역할을 하고 다른 것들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이제 하는 것이죠. 물리적으로도 보호하고 이제 여기서 이 망대가 하나님 말씀이라고 했을 때는 예, 말씀이 하나의 망보는 어떤 역할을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 안에 다른 것들이 들어오고 있지는 않는가를 말씀이 그것을 망을 봐준다는 거죠. 이게 진짜 맞는 말이죠. 말씀이 기준이 돼서 어, 망 보듯이 어, 우리 개개인들 안에 우리 생각들, 우리 안에 우리 생각과 마음 속에 이상한 것들이 들어오고 있지는 않는가 이 말씀이 망을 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상한 게 들어오면 이상한 게 들어왔다고 우리한테 알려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그것을 어, 걷어내고 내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는 거죠. 이게 실제로 망대 역할이었으니까요. 이 망대는 하나님의 말씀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이 망대가 의미하고 있는 것 두 번째는 선지자들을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가운데 선지자들을 세우셔서 계속해서 말씀하셨죠. 그러니까 이것도 결국은 <coughs> 결국은 이것도 말씀이에요, 말씀. 근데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또 이스라엘의 생각들을 지키시고 잘못된 거 잘못했다. 그 다 그런 생각들 어, 잘못했으니까 다 어, 내보내라. 어, 이렇게 어, 얘기하시는 거죠. 선지자들을 표현하는 것이기도 하고 이 망대가 의미하는 건 마지막 세 번째는 하나님 자신을 상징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어, 결국 궁극적으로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호하시고 잘못된 것들이 있으면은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을 통해서 말씀하시고 했죠. 그러니까 결국 어, 이 망대를 의미하는 것 세 가지, 어, 율법, 그리고 선지자, 하나님 자신, 이 세 가지가 다 어, 비슷합니다. 다 비슷합니다. 어, 그런 의미가 있다고 어, 볼 수 있습니다. 술틀을 팠다라는 이 말씀이 참 우리 마음을 아프게 하는데, 어, 포도원에 술틀을 팠다는 것은 이 풍성한 포도 수확을 전제로 하는 행위거든요. 그러니까 이 포도원 주인이 포도원에 술틀을 팠다는 것 자체가 아주 여기가 기름진 땅이고 또 내가 지극정성으로 돌봤기 때문에 분명히 풍성한 열매를 맺을 거다라는 그런 기대감이 있지 않으면은 이 포도원 안에, 안에 술틀을 만들진 않을 거라고요. 그런 기대감이 막 있었다는 거야. 하, 이제 정말 어? 풍성한 좋은 포도를 어, 맺을 수 있을 거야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 결과는 들포도를 맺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들포도의 특징이 있어요. 들포도는 겉으로 보기에는 그냥 멀쩡한 포도 같아요.
그런데 이제 안을 들여다보면은 어, 이렇게 딱딱하고 신맛이 나고 어, 먹을 수가 없는, 어, 너무 맛이 없거나 그렇, 그렇고 또 어떤 거는 어, 아주 이제 가끔 독이 들어있는 것도 있대요. 아주 소수의 약한 독이 들어있는 것도 있대요. 근데 겉으로 보기에는 그냥 포도 똑, 똑같대요. 예. 그게 바로 들포도입니다. 예, 먹을 수도 없고 뭐 포도주나 이런 것들로 이런 걸로도 만들 수가 없는 아무 이제 쓸모가 없는 그런 포도입니다. 이게 좋은 포도를 맺기를 원했는데 들포도를 맺었다. 이게 그때 이 포도원 주인의 마음이 어떨까? 이 그 마음이 바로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게 이게 맞냐라는 거죠. 어, 그래서 삼 절에 보면은 나와 내 포도원, 사, 포도원 사이에서 사례를 판단하라. 이 사례를 판단하라는 얘기가 이게 맞냐? 어? 이, 이 포도원, 이 포도나무들이, 어? 이게 들포도를 맺는 게 이게 맞냐? 한번 판단해봐라. 어, 이 얘기를 하시는 거죠. 맞지 않죠? 왜냐면 거기는 기름진 땅이었고 포도나무도 극상품 포도나무였고 땅을 파고 돌을 제하고 뭐 다 해줬어요. 다 해줬는데 이 들포도를 맺는 게 이게 맞냐? 어, 이, 이러면 안 되는 거 아니냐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하나님 말씀이 맞는 <laughs> 말씀이시죠. 당연한 얘기지만. 사 절에 내가 내 포도원을, 포도원을 위하여 행한 것 외에 무엇을 더할 것이 있어요? 내가 뭐 더 해줄 수 없을 만큼 포도원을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다 해줬다는 얘기예요. 다 해줬다. 근데 그 내가 그렇게 다 해주고 좋은 포도 맺기를 기다렸다. 그게 당연한 거죠. 당연한 거죠. 그게 나쁜 게 아니고 뭐 너무하고 부담스러운 게 아니죠. 어, 어, 왜 나한테 그런 것을 기대하세요? 어, 너무 부담스럽네요. 그러면 안 되죠. 그죠? 당연한 거죠. 하나님이 이제 이런 걸 바라시는 것은. 그런데 어, 들포도를 맺으면 어찌민고. 이때 하나님 마음이 어떠셨을까요? 그렇죠? 그리고 이 들포도가 결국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최종적인 열매인데 이게 뭘 의미하는 건지 알겠죠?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악입니다. 죄악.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포도원 농부가 이 포도원을 가꾸는 걸 다 보여줬듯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에 정착시키시고 가나안 땅 모든 족속을 내보내시고 그들을 말씀으로 가르치시고 적합 꿀로 먹이시고 보호해 주시고 강력한 이제 군사력도 주시고 아주 이제 부국강병 했잖아요. 그렇게도 해, 하게 해주시고 다 했는데 그렇게 했는데 그러면은 이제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섬기고 아니 뭐 잘 살게 됐으니까 어, 그 하나님 섬기기 굉장히 쉬울 텐데 어, 그런데 오히려 잘 살게 해주니까 하나님을 떠났다. 그죠?
오히려 그들이 맺은 그 포도는 들포도, 어, 먹을 수 없는 포도. 그러니까 이 포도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적인 상태, 하나님을 향한 그 마음, 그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느냐의 그 여부, 이런 것들을 다 포함한다고 볼 수가 있겠죠. 순종도 안 하고 하나님 별로 찾지도 않고 구하지도 않고 하나님 말씀을 그렇게 중요하게 여기지, 하나님 없다고 얘기하지 않아요. 그냥 중요하게 여기지 않는 것뿐이에요. 이제 일 장에서 다 얘기했었잖아요. 그게 바로 들포도의 모습이에요. 근데 겉으로 보기에는 <coughs> 일반 포도랑 똑같이 생겼어요. 예. 이게 더 무섭지 않나요? 우리도 겉으로 보기에는 그냥 교회 잘 다니는 애 같아요. 예. 뭐 신앙 있는 애 같아요. 근데 사실 들여다보면은 그게 아니라는, 들포도 들포도. 예? 먹을 수도 없고 그럴 수 없는, 그냥 아무짝에 쓸모없는, 예? 그냥 그런 들포도예요. 분명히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게 있는데 하나님 말씀 중요하게 여기지 않으니까 우리의 삶은 그냥 안 믿는 사람이랑 똑같아요. 그러니까 특별히 나쁘지도 않아요. 그렇다고 특별히 크리스찬으로서 해야 될 일들을 그렇게 또 딱히 하지도 않아요. 예. 그냥 그런 사람이에요. 그런 사람이 들포도예요. 어, 막 엄청 나쁜 사람이 들포도가 아니고 그런 사람이 들포도예요. 그러니까 복음을 전하라 했는데 그건 자기가 할 일이 아니라 생각하고 그냥 이제 교회 새생명 축제 이런 있을 때나 누구 데리고 오려고 그러고 그, 그나마도 데리고 오려고 하는 것도 잘하는 거지만 어, 그나마도 안 하는 사람들이 더 많죠. 그죠? 예. 근데 그것만 하면 안 되거든요. 자기가 직접 해야지. 자기가 직접, 직접, 어? 자기가 직접 복음을 전해야지. 그거 안 한다는 거예요. 안 한다고. 어. 안 하고, 그 나중에는 자기가 할 일이라 생각 안 하고 자기 주변에는 그런 사람이 없다고 생각하고, 그렇죠? 안 찾아봤으니까 없죠. 그리고 어, 제자화를 안 한다. 제자화. 어, 누구 제자를 삼을 생각을 안 해요. 어, 안, 안 하고 안 합니다. 그렇죠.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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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것들을 한다는 거예요. 이런 이런 아, 이런 것들을 하면서 <laughs> 그게 들포도 아니겠어요? 아니 그렇잖아요. 무슨 열매가 있는데요? 예? 하나님께서 기대하신 건 열매거든요. 열매, 우리 삶에 맺히는 열매, 예? 하나님의 순종의 열매, 우리 마음속에 맺히는 열매예요. 어? 진짜 하나님 진정으로 사랑하고 하나님 말씀을 어, 하나님 사랑한다고 말만 하면 안 돼요. 진심으로 해야 돼. 진심으로. 진심으로 한다면은 하나님 말씀을 중요하게 여겨야 돼. 중요하게. 어? 우선순위 문제, 우선순위 문제. 어, 내가 시간을 어디에다 쓰느냐, 내 물질을 어디에다 쓰느냐의 문제예요, 실제로. 예? 그런데 뭐 마음에 맺힌 열매, 삶에 맺힌 열매 없어. 어, 어, 열매가 없다는 걸 어떻게 알 수 있느냐? 하나님 명령에 순종하느냐? 결국 그거예요. 결국 그거. 어, 결국 순종을 하느냐 안 하느냐예요. 예.
근데 안 하잖아요. 네, 그러면 들포도죠. <laughs> 그러면 들포도죠. 그럼 아주 하나님 마음속에 어떤 슬픔, 하나님께서 우리, 우리도 이렇게 포도나무처럼 우리도 그렇게 키우지 않으셨습니까? 기름진 땅, 이 한국 땅에 우리를 태어나게 하셨잖아요. 뭐 여러분 우리 중에 한국 땅에 태어나기 위해서 시험 본 사람 있어요? 한국 땅에, 한국, 한국이 얼마나 잘 사는 나라인데 한국 땅에 태어나기 위해서 노력한 사람 있냐고요? 아, 없어요. 다 공짜예요. 어? 그렇게 여기, 이, 여기 이 나라에 그렇게 태어났어요. 태어났어. 나서 잘 살게 됐잖아요. 그런데 어, 그거는 별로 중요하다 생각 안 해요. <laughs> 그렇죠? 그러면서 뭐 이제 자기가 노력해서 얻는 것들만 자기가 되게 어, 노력을 잘해서 얻은 것처럼 어? 그렇게 생각하고 뭐 커리어 쌓고 돈 벌고 뭐 다 그게 웃기잖아요. 그렇죠? 한국에 못 태어났으면 다 못해요. 못하는 것들이에요. 노력을 어떻게 해요? 어? 저기 못 사는 나라 막 어, 힘, 힘든 나라 물도 못 마시고 먹을 게 없는 그런 나라 태어나면은 뭐 무슨 무슨 노력이야. 노력을 어떻게 해요? 할 수가 없죠. 결국은 우리가 다 공짜로 받아, 받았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기름진 땅에 어, 이스라엘 백성들을 두셨듯이 그렇게 우리를 어, 어, 이 대한민국 땅에 세우셨죠. 그리고 뭐 여러분 중에 아닌 사람도 있을 테지만 모태신앙 많거든요. 모태신앙들. 모태신앙 더 그렇죠. 어? 믿는 부모님 밑에 태어나게 하셨죠. 이것도 하나님께서 어, 우리를 그렇게 키우신 거 아닙니까? 그리고 교회 다니면서 얼마나 많은 섬김을 받습니까? 안 그래요? 예? 교회 왔다가 와, 와, 왔다가 <laughs> 갔다가 하면 모르지. 모르지 그러면. 어? 얼마나 많은 섬김을 받습니까? 특히 모태신앙이면 주일학교 다닐 때부터 교회에서 엄청나게 많은 섬김을 받았어요. 엄청나게 많은 섬김을. 어? 교회는 다 공짜잖아요. 막 다 퍼주잖아요. 간식도 공짜, 다 공짜. 그러니까 이 교회 오래 다니는 크리스찬들이 공짜 심리가 아주 강해요. 공짜. 교회 가면은 비싸면 안 돼. 어? 수련회비가 왜 이렇게 비싸냐? 왜 비싸면 안 돼. 다 공짜, 다 공짜. 공짜 심리. 이거 진짜 안 좋은 거죠. 근데 생각해보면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란 말이에요. 은혜인데 하나님께서 그거 주시면서 아무것도 기대 안 하, 안 하셨겠어요? 우리한테 이런 걸 다 주셨는데? 아니, 아니에요. 기대를 안 하는 거는 우리를 사랑하지 않는 거예요. 사랑하면 기대하죠. 기대하죠. 어? 포도 농부가 이렇게 포도의 열매를 기대하는 게 너무 당연한 것처럼요. 그런데 우리가 무슨 포도를, 우리는 무슨 열매를 맺고 있냐고요, 지금. 예? 무슨 열매를 맺고 있냐고요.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 탓할 게 아닙니다. 우리를 생각해요. 저도 저를 좀 생각해 보, 보는 거죠. 저도 저도 마찬가지예요. 이제 내가 오 절에 내 포도원에 어떻게 행할지 너희에게 이르리라. 그 울타리를 걷어 먹힘을 당하게 하고.
그러니까 어, 그 담을 헐어 짓밟히게 할 것이다. 이제 울타리는 보호죠. 하나님께서는 이제 보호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담을 헐어 할 때 이 담은 예루살렘 성벽을 얘기합니다. 그 실제로 그래서 어, 이방 민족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엄청나게 쳐들어오기 시작하고 어, 이스라엘 성벽도 무너지게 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됐습니다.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시, 보호해 주시지 않으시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예. 근데 너무한 겁니까? 아니잖아요. 예? 너무한 게 아니잖아요. 아니 들포도 맺는 들포도만 맺는 포도나무 포도원 계속 울타리 쳐주면 뭐예요? 예? 아니, 그게 맞는 거잖아요. 그렇죠? 하나님 이런 분이에요. 하나님. 하나님이 실리만 따지는 분이 아니고 열매를 기대하시는 분이라고요. 하나님이. 근데 열매를 안 맺는 게 우리가 우리에게 그게 안 된다. 그게 죄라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은 돌이켜라, 회개해라, 이 말씀을 하시려고 울타리를 걷을 거야, 담도 헐어버릴 거야, 이런 말씀 하시는 거야. 아직 울타리도 걷지도 않고 담도 헐지도 않으셨어요. 앞으로 그럴 거야, 내가 이럴 거야, 어? 야, 너네 이거 심각한 거야, 어? 너네 정신 차려야 돼, 이 얘기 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왜 그렇게 하시겠어요? 돌이키라고, 돌이키라고, 어? 이런 일 없게 하라고 하시는 겁니다. 내가 그것을 황폐하게 하리니 다시는 가지를 자름이나 북을 돋우지 못하면, 가지를 자르고 북을 돋는 것은 다 이제 포도나무가 잘 어, 성장할 때 하는 일들이거든요. 가지치기 해주고 북을 돋운다는, 돋는다는 것은 저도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이렇게 어, 나무가 심겨져 있는 흙을 이렇게, 이렇게 두툼하게 해주는 거래요. 어쨌든 이제 잘 가꾸는 거죠. 그렇게 못하게 하겠다는 거죠. 찔레와 가시가 나고 이제 비를 못 내리게 하겠다라고 하는 거죠. 이거는 이제 그냥 단순히 보호해주지 않겠다가 아니고 적극적으로 재앙을 내리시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이 재앙을 내리시는 것도, 아, 그러니까 잘 못하면은 어, 벌을 주고 잘하면 상을 주고, 단순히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이게 벌을 주시는 의미도 맞는데, 이것은 <laughs> 여러분 죄를 졌어요. 죄를 진 대가로 하나님께 벌을 주시는 겁니까? 그렇게 볼 수 없습니다. 여러분, 죄를 진 대가로 지금 하나님이 어, 찔레와 가시도 돋아나게 할 거고 어, 담도 헐어버릴 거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면은 그런 죄의 대가가 될 수 없어요. 죄의 대가는 무조건 완전한 멸망, 완전한 멸망밖에 없어요. 죽음, 완전한 죽음. 이것만이 죄의 대가예요. 다른 거는 안 돼요. 무슨 찔레와 가시 나는 거 정도로 안 된다니까요. 그러니까 이거는 대가가 아니죠. 이건 징계죠, 징계. 예, 정신 차려라. 징계의 목적은 언제나 회복입니다. 징계의 목적은 회복이지, 그 너네 아주 그냥 싹 다 그냥 멸망해라. 징계의 목적이 멸망일 리가 없잖아요. 멸망이면은 징계를 왜 해요? 그냥 멸망시켜버리지. 그죠? 예, 그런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알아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무릇 만군의 여호와의 포도원은 이스라엘 족속이요 그가 기뻐하시는 나무, 기뻐하시는 나무라잖아요. <laughs> 이렇게 지 맘대로 살고 들포도 맺는데도 하나님 보시기에는 사랑하는 거예요. 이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유다 사람이라 그들에게 정의를 바라셨더니 도리어 포악이요 그들에게 공의를 바라셨더니 도리어 부르짖음이다. 자, 이렇게 맨 마지막 이 말씀들은 하나님께서 어, 정의를 바라셨더니 포악, 그들이 이제 포악해졌다. 이 포악해진 것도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 재판관들아 너네 그 재판 잘해라. 단순히 그 얘기 하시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 앞에서 올바르게 살아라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향한 그 정직한 마음을 먼저 요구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어, 공의를 바라셨는데 부르짖음, 이 부르짖음은 이제 그런 어, 사회의 약자들의 부르짖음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어, 하나님 뜻대로 잘 살지 않을 때 이 사회는 반드시 약자가 피해를 봅니다. 지금 우리가 정, 정신을 차려야 되는 게 어, 이 세상에 있는 많은 사회적인 어떤 이데올로기들이나 심지어 어, 교회 안에 그런 자유주의 신학의 영향을 받은 사람들도 이제 아, 마치 인간의 힘으로 우리가 잘해서 이런 약자들의 부르짖음이 없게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역사적으로 한 번도 그런 어, 일은 있어 본 적이 없습니다. 예. 그런 일을 하려고 했던 사람들 전부 다 전체주의, 독재주의 국가가 돼서 오히려 많은 사람들을 죽게 했어요. 어, 결국은 성경만이 인간의 존엄성에 대해서 얘기하고 성경만이 인간이 가치 있는 존재라고 얘기하고 어, 인간의 힘으로는 절대 이 땅에 부르짖음이나 온전한 정의가 설 수 없다고 얘기를 하고 있다는 거 우리가 잘 알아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지금 어, 정의를 바로 세우고 어, 약자들의 부르짖음 들리지 않게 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하나님 앞에 올바로 서라는 얘기지 어, 그렇게 하는 것이 어, 어, 네, 그렇게 하는 것이 구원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예, 사회복음이라고 하죠. 어, 구원은 죄로부터의 구원이 아니고 이 사회가 변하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완전히 틀린 얘기입니다. 예, 그렇게 오해하지 않길 바랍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